치우쳐 있는 외곽에 있어요. 원도심에 있지 않아요. 예. 그래서 바깥으로 나갈 일이 많진 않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젊은 층 38세 평균 연령이 그렇다 보니까 젊은 아이를 키우는 학부모들이 많겠죠. 부모들이. 예. 그런데 경제적으로 여기가 그 핫한 뭐 노은이나 지족, 둔산처럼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지는 않아요. 근데 학구열은 굉장히 높고 고학력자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우리끼리 내 아이를 잘 똘똘 뭉쳐서 키워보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게 이제 도서관이 생기기도 하고 민간에 이제 주부들이 만드는 도서관이 생기기도 하고 이렇게 또 신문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네, 어서 오세요. 그래서 공동체가 활성화될 수밖에 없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죄송해요. 두 분은 차를 끌고 꼭 오시겠다고 해가지고 조금 이따.
따로 오셨군요. 예, 예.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비 오는데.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관저 공동체 연합의 대표를 또 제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연합체를 소개하면서 미디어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 관저동의 공동체의 그 뿌리는 도서관입니다. 아마 청주도 그럴 수 있고, 그 15년 전에부터 한 2006년부터 도서관 만들기가 이렇게 붐이 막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대전에서는 그 사회복지 공동모금의 지원을 받아서 4개 석교동, 석교동하고 전민동은 원래 민간이 운영하던 도서관이 있었고 4개의 지원을 받아서 여기 관저동하고 와동하고 태평동, 중천동 이렇게 해서 4개가 생기면서 원래 있던 2개랑 합쳐서 6개가 연대체를 꾸렸어요. 대전마을의 도서관 협의회라고 해서 지금까지도 기존에 있는 곳이고요. 지금은 14개 도서관이 있고 그 14개가 연합체로 대전마을의 도서관 협의회에서 명칭 변경해서 이제 시대 흐름에 맞게끔 요즘 다 작은 도서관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대전마을 작은 도서관 협의회로 재작년에 명칭을 변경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서관 운동이 대전에서는 2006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15년째 하고 있다는 거. 근데 뭐 다 마찬가지시겠지만.